여러분, 저고도 경제에 대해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하늘을 완전히 바꿔놓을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드론으로 택배를 받고 플라잉 카로 교통체증 없이 이동하고 스마트 드론이 농작물과 환경을 모니터링하는 세상을 상상해보세요. 바로 이것이 저고도 경제, 고도 천 미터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을 말하는 겁니다. 드론은 물류와 배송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 에어나 우버 같은 기업들은 이미 드론 배송 서비스를 시작해서 특히 외딴 지역이나 재난 지역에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배송을 가능하게 하고 있죠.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지 않나요? 도심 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은 말 그대로 차세대 교통수단입니다. 현대나 보잉 같은 기업들이 전기, 수직 이착륙기를 활용한 플라잉 카를 개발해서 교통체증을 해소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곧 하늘 위를 나는 택시를 타고 꽉 막힌 강남대로를 피해 다닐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단순히 교통만 바뀌는 게 아닙니다. 드론은 농약 살포부터 실시간 기후 데이터 수집까지 스마트 농업과 환경 모니터링 분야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농사를 짓는 시대가 오는 걸까요? 재난 대응 및 보안 분야에서도 드론은 실시간 분석, 수색 및 구조, 그리고 긴급 물자 배송까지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마치 하늘의 구조대 같네요. 재미있는 활용은 없냐고요? 드론은 환상적인 드론쇼를 만들고 브이알 투어를 제공하고 하늘을 나는 광고판 역할도 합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들이 현실이 되고 있는 거죠. 저고도 경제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혁명입니다. 하늘 높이 날아오를 미래를 기대하세요.